안녕하세요. 느린발탁구TV의 박상수 코치입니다. 자, 어떻게 하다 보니 이번 시간이 저번 영상에 이어져서 세 번째 시간이 됐습니다. 자, 오늘은 화드라이브에 대해서만 얘기를 많이 드린 것 같아서 한번 백드라이브 쪽으로도 똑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. 자, 오늘 영상은 그냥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저번 영상이랑 사실은 내용은 같아요. 내용은 같지만은 실질적으로 좀 시범식으로만 좀 보여드리려고 할 거니까 그런 것만 좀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반적으로 백드라이브도 크게 루프가 있을 거고 좀 더 전진 드라이브로 거는 게 있을 거고, 자, 체중을 실어서 결정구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, 자, 체중을 실어서 <laughs> 아, 원래 이렇게 찍는 거야. 원래 이렇게 찍는 거야. 자, 체중을 실어서 결정구로 걸 수 있는 이렇게 백드라이브, 이렇게 세 가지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공에 따라서 어려울 때 좀 더 긁어주면서 루프성으로 회전만 안전하게 걸어주는 백드라이브가 있고요. 마찬가지로 우리가 평상시 연습하는 일반 볼이 오면은 걸어주는 백드라이브가 있고, 아까 보여드렸던 체중을 실어서 결정구로 해서 보내줄 수 있는 이런 백드라이브가 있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이런 백드라이브를 상황에 맞춰서 분명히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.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가지고 또 응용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내가 백드라이브를 루프로 걸었으면은 분명히 오는 볼이 빠르게가 아니라 천천히 상대방이 회전을 죽여줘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또 이 부분이 공이 좀 천천히 오겠죠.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해놓고 푸시로 나가주는 연습을 하실 수도, 푸시로 나가주는 연습을 하실 수도 있고, 네, 저 같은 경우는 솔직하게 백드라이브보다는 걸어놓고 푸시를 좀 더 선택을 하는 편이에요. 이유는 하나예요. 좀 더 안전하면서 오히려 더 위력적이니까. 사실은 백드라이브가 더 안전할 수도 있어요. 그거는 연습이 어느 정도 좀 많이 돼 있을 때에는. 근데 일반적으로는 내가 루프를 걸어 놓고 오는 볼 위에서 빨리 카운터로 걸어 주려고 하면은 사실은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캐치를 못하게 되면은 백드라이브라는 것 자체가 손목을 좀 써주는 거기 때문에 조금은 불안할 수가 있어요. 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선택이세요. 저는 그냥 걸고 푸시가 좀 더 편하기 때문에 푸시를 하는 거고, 마찬가지로 좀 불안할 때 같은 경우는 카운터로 거는데도 푸시가 아니라 백드라이브로 갔다가 살살 긁어주는 경우도 있어요. 이거는 하시는 분들이 어떤 게 더 나한테 맞는 연습인지는 본인들이 선택을 하셔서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나한테 맞는 플레이를 찾아 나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. 뭐 이게 무조건 좋더라, 어떤 게 무조건 좋더라, 뭐 이런 게 아니라 어떤 게 나한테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지, 이런 것들을 좀 찾아가시는 게 중요하고요. 마찬가지죠. 좀 더 밀어주는 백드라이브는 분명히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조금의 더 공간을 여유를 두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좀 더 나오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여유 있게 잡는 연습. 좀 더 공을 쭉 보내줬기 때문에 나오는 볼도 좀 더 길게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빨리 잡는 것보다는 조금은 더 여유 있게 잡아준다는 생각을 좀 가져주시는 게 중요해요. 마찬가지겠죠. 결정구 드라이브. 마찬가지로 이거는 말 그대로 내가 결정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거의 뭐 받으면 뭐 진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은 항상 머릿속에는 그래도 받을지 모른다라는 생각을 꼭 가져주시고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항상 공은 저희들이 레슨할 때, 저 같은 경우는 레슨할 때 꼭 이런 얘기 드리세요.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려요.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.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얘기지만은 실질적으로 게임하다 보면은 딱 치고 나서 끝났다고 생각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경우가 많으세요. 근데 공이 떨어질 때까지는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공주수로 가기 전까지는 항상 집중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더 잘 치냐 못 치냐도 그런 부분에서 결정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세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마지막까지 끝까지 집중하시고, 아니면은 진짜 끝날 때까지는 좀 더 안 끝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항상 다음 준비 대비하시는 거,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은 공을 치실 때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지금까지 느린발탁구TV의 박상수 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